예, 안녕하십니까. MondaymondayTV 에스디. 아, 한국에서 오랫동안 지내다가 다시 미국 들어가려니까 마음이 착잡하네요. 어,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한국에 있다가 들어, 다시 들어간 지가 거의 처음이기 때문에, 어, 많이, 아, 섭섭합니다. 하여튼, 어, 한국하고 미국은 방역 체계가 좀 다르기 때문에, 어, 공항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어떤 절차를 거, 거쳐서 지금 미국에 입국을 하게 되는지 제가, 어, 도움이 조금 되시라고 대한항공을 이용하다 보니까 제이 여객터미널 간판 보니까 하, 확 와닿네요. 와, 공항 가는 길에 이렇게 큰 <laughs> 동상이 있는지 몰랐네요. 근데 둘이 어디 감? 네, 싹쓸이가 부릅니다. 그 인천공항을 틀어줘. 아, 정말 인천공항에 언제 차들이 만석이 됐는지조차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까마득합니다. 뭐 지금 이 시국에 당연한 결과긴 하겠지만, 아, 이 정도일 줄.
저랑 같이 사진 찍고 가세요.
자, 청사에 들어갔습니다. 아, 들어가자마자 로보트가 반기네요.
이름은 에어스타예요.
아따, 왜 이리 질척거려.
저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에어스타라고 불러주세요.
와, 대박. 저는 곁눈질도 하나 안 지고 바로 직진하네요.
Hello, my name is Airstar. Please come and say Airstar if you need any help from me.
카메라 인물 보. 야, 내가 승객이라고 내가 치기 또 인물 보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봐라, 저 봐라. 자, 여러분들이 해외 출국을 하시면서 조금 주의를 해야 되실 부분이 있는데, 기내 반입 가능한 마스크 개수가 여러분들 넘버 적힌 마스크들 있죠. 케이에프 구십사라든지 팔십이라든지 비마 요런 마스크들 여러분들이 들고 가실 수 있는, 기내 반입할 수 있는 개수가 정해져 있답니다. 아, 예를 들면 일, 일 개월 이내는 서른 개, 예를 들면 사 개월 이상은 뭐 백오십 개, 요런 식으로 규, 그 규정이 정해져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은 좀 참고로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관 신고 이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기내로 들고 갈 마스크를 점검을 하게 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분들은 되게 꼼꼼하게 가방 이렇게 쏙쏙들이 다 보시고 체크를 하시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조금 두리뭉실한 것도 같고, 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렇게 제대로 검사를 마치게 되면 이런 스티커를 기내 캐리어나 가방에 붙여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 한국 국적을 가지신 분들은 셀프 검색대로 가셔가지고 자동적으로 사진 찍히고, 그 다음에 들어가셔가지고 지문 찍고 통과를 하시면 됩니다. 하하, 심장이 왜 뛸까요? 두근, 두근. 드디어 비행기에 탑승을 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지만, 어, 이래도 되나 할 정도의 탑승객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제가 지금 대한항공 걱정할 때가 아니죠, 그죠? 자, 드디어 기내에서 첫 끼입니다. 소고기 줄까? 비빔밥 줄까? 예, 비빔밥.
와, 여러분, 테니스 이거 인터뷰 정말 대박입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는 인터뷰 아니더라도 유튜브 통해서라도 이 영상의 인터뷰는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그 스포츠나 스포츠 인터뷰를 보고 감동을 받기는 정말 오랜만인데, 현재 세계 랭킹 일 위 선수인, 어, 또 오사카 나오미 선수랑, 어, 미국에서 지금 열심히 키우는 그 코리코프인가? 아마 십 대 선수일 겁니다. 이 두 선수 간의 경기, 어, 경기 자체가 멋지기도 했지만은 경기가 끝나고 난 다음에 두 선수 간의 인터뷰에서 정말 스포츠, 스포츠 정신의 정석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유튜브 아니면 이 영상에서라도 꼭 인터뷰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승자는 패자에게 어떻게, 어, 대우를 해야 되는지, 패자는 어떻게 승자에게 칭찬을 해야 되는지 정말 정석입니다. 정석. 꼭 보십시오. 꼭. 사실 저 같았으면 짜증나고 난리 났을 텐데 참 대처하는 게, 어, 참 어른스럽네요. 자, 두 번째 기내식 타임이 왔네요. 좀 있으면 내릴 때가 됐다는 소리죠. 그죠? 자, 이렇게 화장실도 한번 갔다 오면서 도대체 사람들은 뭐하고 있나 싶어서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눈에 많이 익었던 모습이 보이기 시작을 하네요. 이제 집에 왔다는 신호겠죠. 그죠?
자, 검색대 가기 위해서 티켓도 발부를 했고요. 다들 검색대를 지나기 위해서 지금 대기 중입니다. 자, 그리고 수화물을 찾기 위해서 대기 중인데, 어, 발판에, 발밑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미국의 전형적인 고질병이죠. 그죠? 보시면 무슨 뜻인지 아실 겁니다. 자, 이번에 들어가면서 조금 의아했던 부분인데, 어, 저희들이 보통 이렇게 수화물을 찾고 나면은 그대로 집으로 향하면 되지만, 이번에 수화물을 찾고 난 다음에 저렇게 검색을, 가방 검색을 받기 위해서 줄을 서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내에 들고 갔던 가방이라든지 아니면 수화물 찾았던 가방을 일일이 다 열어서 체크를 하던데, 어떤 아주머니 같은 경우는, 지금 저 보이는 아주머니 같은 경우는 열어서 거의 뭐 책 일일이 다 체크를 하더라고요. 왜 그런지 이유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이번에. 자, 이렇게 모든 과정을 마치고 공항을 나오게 됐습니다. 뉴욕 냄새가 나네요. 제가 이번에 이렇게 미국으로 입국을 하게 되면서 놀라우면서도 약간 안타까운 부분이 있었는데, 어, 이렇게 방역 체계를 이렇게 놔둬도 되나 할 정도로 놀랬습니다. 뭐 열화상 카메라로 지나가면서 저희들 찍기는 했겠죠, 당연히. 그런데, 어, 코로나 COVID 십구에 대한 어떤 지침이라든지 자가격리에 대한 어떤 뭐 인포메이션이라든지 그런 게 전혀 이루어지지도 않았고, 제가 기억하는 걸로는 대한항공 기내에서 그 카드식으로 엽서 있죠. 코팅된 카드식으로 한 개 준 게 그 제가 기억하는 방역의 전부였습니다. 내려서 뭐 자가격리에 대한 인포메이션 없고, 뭐 어떻게 해라는 지침도 없고, 아, 진짜 뉴스에서 봤던 그냥 각자 도생하라는 말이 그냥 확 와닿을 정도로 좀 놀라긴 했는데, 하루 확진자 수가 육만 명, 칠만 명, 사실 뭐 괜히 일어나는 게 아닌 것 같긴 하지만은 한편으로는 참 안타깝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미국으로 입국을 하실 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입국을 하니까 참고하시고 아무 별탈 없이 입국하셔가지고 다시 생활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자 힘드시겠지만 어떻게든 백신이 나오든 코로나가 종식이 되든 그때까지 다들 건강하십시오.